여러분, 세상의 모든 싸움에서 과연 가장 강한 자만이 승리할까요? 압도적인 힘 앞에 보잘것없는 존재는 그저 고개 숙일 수밖에 없는 걸까요? 우리는 흔히 강한 자가 이기고 약한 자는 패배한다는 통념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 견고한 믿음을 뒤흔드는 놀라운 반전이 펼쳐지기도 하죠. 아주 오랜 옛날, 이 땅의 모든 것을 호령하며 군림하던 거대한 존재가 있었습니다. 녀석은 온 숲을 자신의 발 아래 두었고 그 누구도 녀석의 위엄에 감히 도전할 수 없었죠. 하지만 놀랍게도 그 압도적인 존재는 자신의 발밑 그림자조차 드리우기 힘든 아주 작은 존재에게 처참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는 바로 이 역설적인 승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선사하는 지혜의 우화입니다. 단순한 옛이야기를 넘어 약자가 강자를 이기는 지혜의 비밀을 파헤치며 현실 세계의 수많은 전략적 상황에 대입해볼 수 있는 귀중한 깨달음을 얻게 되실 겁니다. 과연 그 비밀은 무엇일까요? 이 숲의 왕, 거대한 호랑이와 땅속의 작은 그림자, 두더지에 관한 이야기 속에서 그 답을 찾아보시죠. 한때의 깊은 숲은 범접할 수 없는 위엄을 지닌 호랑이의 손아귀에 있었습니다. 녀석의 으르렁거리는 소리 한 번이면 온 산천이 침묵했고 녀석의 발걸음 한 걸음마다 모든 생명체는 숨을 죽였죠. 날카로운 발톱과 번개 같은 움직임, 그리고 숲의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듯한 매서운 눈빛은 그야말로 숲의 지배자다운 위용을 자랑했습니다. 다른 동물들은 호랑이의 거대한 그림자조차 밟지 않으려 조심했고 그저 녀석의 존재 자체의 위압감을 느끼며 두려움 속에서 살았습니다. 숲의 모든 사냥꾼 중 가장 강력했고 그 어떤 적수도 녀석의 앞에서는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녀석의 거대한 몸집과 맹렬한 기세는 숲의 모든 생명에게 절대적인 강자의 상징으로 각인되어 있었죠. 하지만 이 거대한 숲 한구석, 호랑이의 존재조차 알지 못할 작은 세계가 있었습니다. 바로 햇빛 한 줌 들지 않는 어두운 땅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두더지의 보금자리였죠. 두더지는 앞만 겨우 내다보는 듯한 작은 눈과 부드러운 털을 가진 숲의 가장 미약한 존재 중 하나였습니다. 녀석의 일상은 오직 자신의 작은 발과 코로 묵묵히 흙을 파고 땅속의 작은 벌레들을 찾아 먹는 것이 전부였죠. 숲의 모든 생명체가 호랑이를 두려워할 때 두더지는 그저 땅속의 평화로운 침묵 속에서 자신만의 작은 삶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마치 숲의 거대한 강자에게는 보이지 않는 아주 미미한 점과 같은 존재였달까요. 겉모습만 보아서는 도저히 숲의 왕과 엮일 일이 없을 것만 같은 너무나도 다른 두 존재였습니다. 이렇게 극명하게 대비되는 호랑이와 두더지가 과연 어떻게 얽히게 되었을까요? 숲의 평화는 언제까지 이어질 수 있었을까요? 이야기는 호랑이의 오만함과 무심함에서 시작됩니다. 어느 날 호랑이는 사냥을 마치고 돌아오던 길에 우연히 땅 위로 솟아난 작은 흙더미를 발견했습니다.
녀석은 그 흙더미가 누군가의 보금자리라는 사실을 알지 못한 채 그저 거슬린다는 듯 앞발로 툭 차버렸죠. 그 순간 놀란 두더지가 흙더미 사이에서 고개를 내밀었고 호랑이는 난생 처음 보는 이 작고 보잘것없는 생명체에 흥미를 느꼈습니다. 네 이놈. 감히 내 영역에서 땅을 파고 있는 것이냐? 이 하찮은 존재가. 호랑이는 자신의 거대한 발로 두더지의 굴 입구를 막아버리거나 굴 주변을 맴돌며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두더지에게는 그저 일상적인 생활 공간이었을 뿐인데 호랑이에게는 자신의 위험을 거스르는 사소한 불쾌함에 불과했던 거죠. 마치 거대한 산이 작은 돌멩이 하나에 신경 쓰는 것처럼 말입니다. 두더지는 처음에는 그저 두려움에 떨며 굴 속으로 숨어들었습니다. 하지만 호랑이의 괴롭힘은 날마다 계속되었죠. 보금자리가 망가지고 먹이를 구하는 길목이 막히면서 두더지의 생존은 심각한 위협에 처했습니다. 녀석은 어둠 속 좁은 굴에서 홀로 깊은 고민에 잠겼습니다. 이대로 당하고만 있어야 하는 걸까? 이 작은 몸으로 저 거대한 존재에 맞설 수 있을까? 두더지의 작은 발이 조용히 땅을 두드렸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었습니다. 자신만의 평화로운 삶을 지키고 하찮게 여겨지는 존재의 존엄을 되찾으려는 작은 결심이었습니다. 두더지의 작은 눈동자에는 거대한 호랑이의 그림자가 흔들리고 있었지만 그 안에는 이제 포기하지 않겠다는 단단한 빛이 서서히 피어오르고 있었죠. 녀석은 깨달았습니다. 물리적인 힘으로는 결코 호랑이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요. 하지만 녀석에게는 땅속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능력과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할 지혜라는 무기가 있었습니다. 이 작은 결심은 숲의 역사를 뒤흔들 거대한 변화의 시작이 될 줄은 아무도 짐작하지 못했겠죠. 녀석은 이제 단순한 복수가 아닌 자신의 생존과 존엄을 위한 지혜로운 전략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숲의 왕, 호랑이는 이 작은 두더지의 어떤 계략에 빠져들게 될까요? 이제 보이지 않는 전장이 서서히 열리고 있었습니다. 네, 그렇게 작은 두더지의 마음속에 깊이 뿌리내린 결심은 단순한 복수를 넘어선 생존을 위한 지혜로운 전쟁의 서막을 알리고 있었죠. 녀석은 이제 숲의 왕 호랑이에게 맞설 자신만의 무기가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땅속을 자유롭게 오가는 능력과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할 교묘한 지략이었죠. 두더지는 호랑이의 오만함과 무지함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솟아오른 호랑이의 자만심은 정작 자신의 발 아래 땅속 세상에는 한치의 관심도 없다는 것을요. 녀석은 이 거대한 틈새를 파고들기로 했습니다. 가장 먼저 두더지는 호랑이의 습관을 면밀히 관찰했습니다. 어떤 길로 다니는지, 어디에서 사냥을 하는지, 심지어 어느 나무 그늘 아래에서 낮잠을 즐기는지까지 말이죠. 마치 바둑기사가 상대방의 수를 읽듯 두더지는 호랑이의 모든 움직임을 예측하며 자신만의 거대한 지하 미로를 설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미로는 단순히 땅을 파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호랑이의 거대한 몸집과 육중한 무게를 역이용할 치밀하고 정교한 건축물이었죠. 땅속 깊은 곳에서 녀석의 작은 발톱은 쉴 새 없이 움직였습니다. 흙을 파내고 다지고 때로는 물기를 돌려 땅의 질감을 바꾸기도 하면서 아무도 눈치채지 못할 보이지 않는 함정을 만들었죠. 처음에는 아주 사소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위풍당당하게 숲을 거닐던 호랑이의 발밑이 갑자기 푹 꺼지거나 평탄했던 땅이 울퉁불퉁해져 사냥감을 쫓던 호랑이가 엉뚱한 방향으로 휘청거리는 식이었죠. 호랑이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음, 오늘은 땅이 좀 고르지 못하군. 하며 자신의 거대한 발로 쿵쿵 내리찍어 다시 평평하게 만들려고 애썼죠. 하지만 이런 일은 점차 빈번해졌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계속해서 자신을 방해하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호랑이의 으르렁거림은 점점 더 거칠어졌고 사냥에 실패하는 횟수도 늘어갔습니다. 가장 치명적인 전략은 호랑이의 사냥터를 교란하는 것이었습니다. 두더지는 호랑이가 사냥감을 덮치기 직전 목표물 바로 아래 땅 속에서 흙을 파내 작은 구덩이를 만들었습니다. 깜짝 놀란 사냥감이 도망치거나 혹은 호랑이가 덮치려던 땅이 순간적으로 무너지면서 사냥감을 놓치는 일이 반복되었죠. 한두 번이야 우연이라 생각했지만 계속되는 실패에 호랑이는 극심한 혼란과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녀석은 주위를 둘러보며 누가 감히 나의 사냥을 방해하는가 하고 포효했지만 숲은 그저 고요할 뿐이었습니다. 아무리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쫑긋 세워도 범인은 그림자조차 보이지 않았으니까요. 두더지는 호랑이의 오만함이 곧 약점이 될 것을 정확히 꿰뚫어 본 것입니다. 호랑이는 자신의 육중한 힘과 날카로운 발톱, 맹렬한 이빨만이 세상을 지배한다고 믿었죠. 땅속이라는 보이지 않는 세계의 존재를 아예 무시했습니다. 그런 호랑이에게 두더지는 땅속에서 계속해서 신경을 긁는 존재로 거듭났습니다. 밤잠을 설치며 보금자리를 지키려 해도 땅속에서 들려오는 희미한 흙 파는 소리는 호랑이의 신경을 곤두세웠습니다. 마치 귀신이라도 붙은 듯 녀석은 점점 더 초조해지고 예민해졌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호랑이의 눈은 더욱 붉게 충혈되었고 숲의 왕으로서의 위엄은 점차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한 번은 호랑이가 두더지를 잡겠다고 맹세하며 땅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거대한 발톱으로 땅을 긁고 앞발로 마구 후려치며 자신의 분노를 표출했죠. 하지만 두더지는 이미 몇 수 앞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호랑이가 파헤치는 곳은 녀석이 미리 설계해둔 엉뚱한 방향의 굴이었고 두더지는 그 옆에서 조용히 호랑이의 헛수고를 지켜보고 있었을 뿐입니다. 거대한 몸집으로 땅을 파헤치느라 지쳐 쓰러진 호랑이의 모습은 예전의 위풍당당한 왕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땅과 흙으로 뒤덮인 채 헐떡이는 호랑이의 눈빛에는 분노를 넘어선 당혹감과 알 수 없는 공포가 서서히 피어오르고 있었죠. 녀석은 깨달았을까요? 물리적인 힘만으로는 이 보이지 않는 싸움에서 결코 이길 수 없다는 것을요. 숲의 왕 호랑이는 이제 자신의 거대한 그림자 아래에서 꿈틀대는 작은 두더지에게 완전히 휘둘리기 시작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전장은 그 어떤 물리적인 힘으로도 막을 수 없는 지혜의 물결처럼 숲의 가장 강력한 존재를 서서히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숲의 왕 호랑이는 이제 자신의 거대한 그림자 아래에서 꿈틀대는 작은 두더지에게 완전히 휘둘리기 시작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전장은 그 어떤 물리적인 힘으로도 막을 수 없는 지혜의 물결처럼 숲의 가장 강력한 존재를 서서히 무너뜨리고 있었죠. 호랑이의 눈빛에는 분노를 넘어선 당혹감과 알 수 없는 공포가 서서히 피어오르고 있었지만 녀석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 싸움이 더 이상 발톱과 이빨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요. 두더지는 호랑이의 약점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만함, 그리고 땅속 세계에 대한 무지. 거대한 몸집으로 숲을 호령하는 호랑이에게 땅속은 그저 밟고 지나가는 더러운 흙덩이에 불과했겠지만 두더지에게는 삶의 터전이자 가장 강력한 무기였죠. 두더지는 자신의 강점, 즉 땅속에서의 은밀하고 신속한 활동 능력을 십 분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호랑이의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워지지 않는 깊고 어두운 땅속에서 두더지는 마치 정교한 건축가처럼 복잡하고 치밀한 설계도를 그려나갔습니다. 녀석은 맹렬한 기세로 흙을 파헤쳤습니다. 단순히 도망갈 굴을 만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호랑이의 발길이 닿는 곳마다 예측 불가능한 함정을 파고 미로 같은 굴을 연결하며 보이지 않는 전선을 구축했습니다. 어떤 굴은 끝없이 이어지는 듯하다가 갑자기 무너져 내리는 흙더미로 호랑이를 혼란에 빠뜨렸고, 또 어떤 굴은 달콤한 먹이 냄새로 유인하여 깊은 늪지대로 인도했죠. 호랑이는 눈앞에서 사라지는 두더지를 잡겠다고 맹세하며 거친 숨을 몰아쉬었지만 녀석이 파헤치는 곳은 언제나 두더지가 미리 설계해둔 엉뚱한 방향의 굴이었습니다. 거대한 발톱으로 땅을 긁고 앞발로 마구 후려치며 자신의 분노를 표출할수록 호랑이는 더욱 깊은 수렁에 빠져드는 기분이었을 겁니다. 숲의 왕이라는 위엄은 온데간데없고 흙먼지를 뒤집어 쓴 채 헐떡이는 모습은 초라하기 그지없었습니다. 두더지는 그 옆 혹은 그 아래에서 조용히 호랑이의 헛수고를 지켜보고 있었을 뿐이죠. 녀석의 작은 눈은 어둠 속에서도 형형하게 빛나며 승리의 확신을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호랑이의 오만함과 무지함은 두더지의 지혜로운 계략 앞에서 그저 허수아비에 불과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호랑이의 분노는 점차 당혹감으로, 그리고 이내 깊은 좌절감으로 변해갔습니다. 녀석은 이제 두더지를 잡는 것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 보이지 않는 그림자와 싸우는 기분이었을 겁니다.
땅 속에서 들려오는 미세한 소리, 갑자기 무너지는 발밑의 흙, 그리고 자신을 조롱하는 듯한 작은 발자국 소리는 호랑이의 신경을 극도로 예민하게 만들었습니다. 숲의 모든 소리가 두더지의 계략처럼 느껴졌고 녀석은 밤낮 없이 땅을 파헤치다 지쳐 쓰러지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호랑이의 맹렬한 표정은 점차 당황과 좌절, 그리고 알 수 없는 공포로 물들어갔습니다. 거대한 몸집과 압도적인 힘은 보이지 않는 적 앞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었죠. 녀석은 자신의 힘이 무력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전장은 호랑이의 자존심을 갉아먹고 숲의 왕이라는 위상을 서서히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두더지는 단 한 번도 호랑이와 정면으로 맞서 싸우지 않았지만 이미 승리의 주도권을 완벽하게 쥐고 있었던 겁니다. 땅속 깊은 곳에서 펼쳐지는 지혜의 싸움은 숲의 가장 강력한 존재를 서서히 무너뜨리는 물결처럼 그렇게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진행되고 있었죠. 호랑이는 이제 자신의 거대한 힘이 오히려 자신을 속박하는 족쇄가 되어버렸다는 잔혹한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